마태복음 13장 24절 30절. 예수께서 또 다른 비유를 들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천국은 자기 밭에 좋은 씨를 뿌리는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잠자는 동안에 그의 원수가 와서 밀 사이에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 줄기가 나서 이삭을 맺을 때에 가라지도 드러나므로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그에게 말하기를, 주인님, 주인께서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어디에서 가라지가 생겼습니까? 하니 그 집주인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원수가 그렇게 하였구나 하므로 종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그러면 우리가 가서 그것들을 뽑아버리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나 그 주인이 말하였다. 아니다. 너희가 그 가라지들을 뽑다가 그것들과 함께 밀도 뽑아버리면 어떻게 하겠느냐? 추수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놓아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여 먼저 가라지들을 뽑아서 그것들을 태우도록 단으로 묶고 밀은 내 곳간에 모아들이라고 하겠다. 아멘. 이 천국 비유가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 따지고 보면 굉장히 비밀이 깊어요. 아주 비밀이 깊습니다. 지난 주일에 씨 뿌리는 자 비유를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밀과 가라지에 대한 비유예요. 밀과 가라지 비유예요. 얼른 보면은 둘 다 씨 뿌리는 자 비유거든요. 그런데 내용이 전혀 다릅니다. 전혀 달라요. 굉장히 달라요. 달라도 보통 다른 거 아닙니다. 이 비밀의 비유를, 이 비밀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천국 비유가 얼마나 깊은가를 깨달을 수 있어요. 전번에 한번 종말론의 덫이라고 해서 세례자 요한에 대해서 얘기한 일이 있어요. 지금 한국 교회가 종말론에 대해서 굉장히 잘못 안 부분이 많아요. 종말론을 잘 알면은 천국 비밀을 알므로 복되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만은 종말론을 잘못 알면은 세례 요한이나 또 제가 가끔 지적한 대로 한국의 일부 보수주의 신학교나 교회들처럼 덫에 걸리게 돼요. 덫에 걸려요. 예수님의 천국 비유들을 통해서 이중적 종말, 이중적이라는 말 주의하세요. 이중적 종말, 즉 말세와 내세, 말세와 내세를 우리가 배워야 돼요. 말세는 시작된 종말을 말하고 내세는 미래 종말을 얘기해요. 미래 종말을. 이게 말세하고 내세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종말 안에 말세가 있고 내세가 있어요. 말세는 지금 우리가 지내고 있는 이 기간은 말세고 예수님의 재림 이후의 기간은 내세라고 그래요. 또 우리가 개인적으로 살고 있는 이때는 말세 그러면 죽음 이후의 세계는 내세 그러거든요. 그런데 현세 천국, 지금 시작된 이 천국의 경우는 이미 이 땅에서 시작이 됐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되고, 우리가 그래서 현세 천국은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고, 내세 천국은 심판이 있어. 심판이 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말세에는 성도 지금 여기서 천국과 영생을 이미 누리고 있고, 내세에는 성도들이 영광의 면류관을 쓰고 내세 천국에서 해처럼 빛나게 살게 되어 있는 것이 내세예요. 이 두 가지 비를 정말 여러분들이 잘 비교해서 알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지난주에 있었던 씨 뿌린 자 비유하고 오늘 이제 본문에 있는 밀과 가라지 비유가 어떻게 차이가 있는가? 씨 뿌린 자의 비유는 현세 천국, 지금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된 현세 천국을 가르쳐 놓았다고 한다면, 밀과 가라지 비유는 내세 천국, 내세 천국을 가르쳐 내세 천국, 내세 천국. 전혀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씨 뿌린 자의 비유는 현세 천국, 지금 이미 시작된 천국을 가르치고 있는데 반해서 밀과 가라지 비유는 장차 있을 심판과 예수님 재림 이후에 있을 내세 천국을 가르쳐요. 전혀 달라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두 개의 비유를 통해서 전혀 다른 종말, 말세와 내세, 현재 시작된 천국과 마지막 날 시작될 그 천국을 대조해서 가르쳐 놓았어요. 이 사실을 우리가 간파하지 못하면 천국 비유의 비밀을 우리가 몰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씨 뿌린 자의 비유하고 밀과 가라지 비유를 비교해 보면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는 씨 뿌리는 자가 누구다 그렇게 딱 특정돼 있지 않아요. 누가 씨를 뿌렸다 말이 없어요. 그런데 밀과 가라지 비유에서는 씨 뿌린 자가 좋은 씨를 뿌린 자는 인자이고 악한 씨를 뿌린 자는 마귀로 돼 있어요. 특정돼 있어요. 밀을 뿌린 자는 인자, 예수님이라고 호칭이 안 돼 있고 그냥 인자라고 돼 있어요. 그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 가라지를 뿌린 것은 바로 마귀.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밀을 뿌린 자를 두고 인자라고 했을까? 인자라고 했을까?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24장이나 누가복음 21장, 마가복음 13장 등에 보면은 인자가 장차 구름 타고 오리라. 그래서 장차 재림하실 분을 두고 가르칠 때는 항상 인자라는 호칭을 써요. 인자라는 호칭을. 인자가 와서 심판하리라. 재림을 심판하리라. 그래서 재림하고 심판하실 분을 가르칠 때는, 예수님을 가르칠 때는 인자라는 호칭을, 인자라는 호칭을. 그래서 지금 이 밀 비유, 밀과 가라지 비유에서 씨 뿌리는 자가 인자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얘기해 놓은 것은 여러분들이 그 37절 보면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이고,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이고, 그 다음 38절 보면 가라지를 뿌리는 자는 원수 마귀다. 그래서 원수 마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6절에서 42절에서 이 밀과 가라지 비유를 설명해 놓은 거 있거든요. 거기 보면은 밀을 뿌린 자는 인자, 가라지를 뿌린 자는 마귀. 딱 특정돼 있어요. 근데 씨 뿌린 자에 비해서는 사실은 예수님이나 또는 제자들이 복음의 씨를 뿌리기는 했는데 그건 특정된 거 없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씨 뿌린 자는 우리도 씨를 뿌릴 수가 있어요. 우리도 씨를 뿌려요. 그러나 밀과 가라지 비유에서는 우리는 심판을 못하고 우리는 인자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 밀을 뿌리는 거 아니에요. 내가 가라지 뿌리는 거 아니에요. 씨 뿌린 자에 비해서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의 말씀을 뿌리면 돼. 근데 밀과 가라지 비유에서는 밀은 인자가, 가라지는 마귀가 뿌려요. 그 점을 주의하셔야 돼요. 특히 인자라고 호칭해 놓은 것은 재림과 심판의 주님으로 오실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씨 뿌린 자 비유에서는 그 씨 뿌린 자보다는 밭이 더 밭이 강조돼서, 그리고 네 종류의 밭이 있잖아요. 길가, 돌밭, 가시덤불밭, 좋은 밭. 밭이 강조되는 데 반해서 여기 그 밀과 가라지 비유에서는 밭은 강조 안 돼요. 동일한 밭에, 한 밭에 밀도 뿌리고 한 밭에 가라지도 뿌려. 이게 밭의 종류가 따로 있는 거 아니고 그냥 한 밭에다가 밀도 뿌려졌고 가라지도 뿌려요. 밭의 종류가 따로 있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또 주의할 것은 씨 뿌린 자에 비유해서는 그 씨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 나라의 말씀, 곧 복음을 가리켜요. 하나님 나라의 말씀, 복음을 가리켜. 그러니까 씨가 한 종류의 씨만 뿌렸어요. 그런데 밀과 가라지 비유에서는 밀이라는 씨가 따로 있고 가라지라는 씨가 따로 있어요. 씨가 다 달라. 그런데다가 밀은 38절 보면 38절에 밭은 세상에 좋은 씨는 그 나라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들은 악한 자의 아들들이다. 그 설명해 놓은 거 보면은 씨가 씨 뿌린 자에 비유해서는 천국 복음. 근데 밀과 가라지 비유해서는 밀은 하나님의 자녀들, 천국의 자녀들. 인데 반해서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다. 악한 자의 아들들. 그러니까 씨가 전혀 달라요. 씨 뿌린 자에 비유해서는 천국 복음의 말씀이 씨인데 반해서 밀과 가라지 비유해서는 밀은 천국의 자녀들이고 가라지는 마귀의 자녀들이요. 전혀 다릅니다. 그리고 씨 뿌린 자에 비해서는 씨가 한 번 뿌려져. 한 번에 뿌려지는데 한 번 뿌렸는데 어떤 것은 길가, 어떤 것은 돌밭, 어떤 것은 가시덤불, 어떤 것은 좋은 밭 그렇게 뿌려져요. 근데 밀과 가라지 비유에는 밀을 뿌린 시기가 따로 있고 가라지 뿌린 거 따로 있어요. 따로따로 뿌려졌어요. 그리고 이제 씨 뿌린 자 비유에서는 세 개 종류의 밭은, 즉 길가, 돌밭, 가시덤불의 경우는 열매가 없어요. 그리고 좋은 밭만 열매가 맺혀졌거든요. 그런데 밀과 가라지 비유에서는 열매를 얘기하는 거 아니고 오히려 심판날에 밀은 하나님의 천국으로 인도되고 가라지는 묶여서 불에 태운다. 심판을 강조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열매 관계없이, 물론 빛의 열매를 맺지요. 그러나 그 열매를 강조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천국으로, 마귀의 자녀들은 마귀의 자녀이기 때문에 심판으로, 그렇게 두 가지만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나 주의할 게 있어요. 뭐냐면 밀하고 가라지를 비교해 보면요, 밀은 주인이 잘 가꿔줘야 자라나요. 밀은 주인의 손길이 닿아야 잘 자라요. 그러니까 주인이 밀도 심지만은 또 풀도 매주고 약도 해주고 또 거름도 해주고 해서 자라게 해줘야 밀은 자라. 그런데 가라지는요, 가라지 키우는 사람 봤어? 가라지를 키우는 사람 봤어요? 가라지는 밀 덕분에 지 알아서 잘 자라.
그러니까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들 덕분에 세상 사람들이 잘 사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들 뺏어먹고 <laughs> 세상 사람들 크는 거예요. 교회 덕에 세상 사람들이 훨씬 잘 사는 거예요. 교회는 좀 말세가 되면 교회는 점점 어려워져요. 왜? 여러분들이 시골에서 이렇게 농사 지는 거 보면 예를 들어서 나락을 키우는 벼 농사하다 보면요, 그 피가 이제 자라거든요. 그러면 처음에는 피가 별로 안 보여. 그런데 목에가 나올 물 이삭이 필 무렵 되면 피가 엄청 커버려요. 그래서 피 때문에 나락들이 굉장히 손해를 봐. 그러면 벼는 힘을 잃는 데 반해서 피는 훨씬 더 강해져. 세월이 가면 교회는 점점 더 세상 때문에 위축되고 세상은 교회 때문에 더 흥왕해져. 더 발전해요. 악은 더 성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 힘들어져요. 여러분 정말 밀은 주인이 애써 키워도 열매 맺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 근데 가라지는 밀 덕에 저절로 잘 커. 그러나 이제 마지막 보면요, 그 피 보면 피가 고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주인이 피를 뽑는 거 아니고 피 모가지만 잘라. 낫으로 가지고 피 모가지만 잘라, <laughs> 피 이상만 잘라가지고 그걸 갖다 태워버려요. 그래야 내년에 피가 안 나거든. 다음에 피 안 나게 하려면 피를 뽑아서 다 이 목에만 뽑아요. 그렇게 해서 하는데 이걸 보면 씨 뿌리는 자 비유에서는 지금 우리가 열매를 맺으면 지금 여기서 구원과 영생을 누려요. 현세 천국을 누려요. 지금 우리가 천국을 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의하셔야 돼. 내가 지금 천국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에덴 동산이 지금 천국이요, 내 가정이 천국이요, 내 직장이 천국인 거예요.
아멘.
그걸 여러분들이 누리지 못하면 하나님 자녀로서 권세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교회에서 천국을 누려야 돼.
아멘.
내가 가정에서 천국을 누려야 돼. 내가 직장에서 천국을 누려야 돼. 하나님과 함께 예수 안에서. 이 다음 주일에 이제 겨자씨하고 누룩 비유를 통해서 더 말씀드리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천국을 겨자씨와 누룩 비유 잘 배워야 돼요. 지금 예수님 말하는 천국이 어떤 것인가? 현세 천국이 어떤 것인가? 그걸 알면 여러분들이 아, 내가 지금 천국을 누리고 있구나. 내 생각에는 천국을 다 누리고 있는 것 같지 않은데 아, 사실은 나 천국을 누리고 있구나. 그걸 여러분들 배울 수 있어요.
여러분, 에덴 동산교회가 조그만 하잖아요. 그러나 나는 여기서 천국을 엄청나게 누리고 엄청나게 엄청나게 누리고 있고 엄청 행복해요.
아멘.
규모가 작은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엄청 우리가 여기서 천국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최고의 천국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가정, 저하고 집사람하고 둘이만 있거든요. 새끼들 다 결혼하고 나가버리고 그래도 천국이요.
아멘.
집사람이 어질기를 좋아해요. 그래도 천국이에요. 난 어지른 것 때문에 한 번도 신경 안 써요. 오케이. 나도 같이 어지러워. <laughs> 천국이요. 여러분들이 정말 가정의 천국을 누려야 돼.
아멘.
아이고 좀 어지러졌고 뭐 어쩌고 어쩌고 그거 갖고 신경 쓰면 안 돼. 이것도 조싸우냐 하고 천국을 누려야 돼. 직장에서 윗사람들이 조금 성가시게 하고 귀찮게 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좀 어렵고 힘들고 해도 아, 나 여기서 천국을 누려야 돼.
아멘.
현세 천국을 누려야 돼. 지금 여기서 여러분 천국을 누리지 못하면 어디서 천국을 누리겠어? 내 가정에서, 내 직장에서, 내 교회에서 지금 내 천국을 못 누리면 어디 가서도 못 누려. 어디 가서도 못 누려. 그걸 좀 주의하셔야 돼. 밀과 가라지 비유에서는 가라지는 불의 심판, 그래서 장차 불에 태워진다. 불의 심판을 받게 돼 있어요. 불의 심판이란 말은 무서운 고통을 당한다 그 얘기죠. 고통이 있어요. 그런데 의인의 경우는 여러분들 43절 보면 아버지의 나라 해같이 빛날 것이다. 아버지는 해같이 빛날 것이다. 내 세상은 해처럼 빛나게 우리가 산다는 거예요.
아멘.
자, 이렇게 씨 뿌린 자의 비유와 밀과 가라지 비유에서 두 종류의 종말을 우리가 배우다 보니까 아, 말세는 이미 시작됐구나. 즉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해서 이미 말세는 시작됐구나. 지금 여기서 우리가 살아있는 말씀 따라서 인내로 순종하여서 말씀의 권세를 체험하고 지금 여기서 하나님 나라를 누려야 그게 구원이고 영생이에요.
아멘.
지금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고 지금 이미 우리가 영생을 얻었고 지금 이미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거예요.
아멘.
이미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을 누리지 못하면 그건 바보요. 그건 바보요. 여러분들이 우리 에덴 동산교회 오셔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아이고 내가 예배 드리고 있는가 안 드리고 있는가, 그러면 안 되지. 우리가 예배를 좀 시원찮게 드리는 것 같아도 예배 드렸다는 이 사실에 우리가 감사해야 돼.
아멘.
적은 것으로 크게 감사할 줄 아는 것이 그의 믿음이에요.
아멘.
그게 진짜 좋은 믿음이에요. 적은 것으로 크게 감사하는 거. 여러분들이 그냥 오늘 우리 식사도 맛있게 지금 또 호박죽도 있고 뭐 맛있는 거 있다는데 이것으로 크게 감사하고 만족해봐. 그럼 얼마나 즐거운 거예요. 천국이지. 근데 여러분들이 적은 것으로 만족하지 못한 사람은 큰 것으로 절대 만족 못해요. 적은 것으로 만족 못하면 큰 것으로 절대 만족 못해요. 항상 다 불만족, 항상 다 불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러나 적은 것 갖고 만족하는 사람은요, 항상 만족하는, 항상 만족해요. 항상 만족해요. 이렇게 신학대학교에서 보면 교수는 월급을 주잖아요. 월급을 줘요. 월급 주면 어떤 교수는 월급이 적은 만큼 아, 감사합니다 하고 열심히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기쁘게 교수생활을 해요. 근데 어떤 교수는 올려줘도 불만, <laughs> 안 올려줘도 불만, 항상 불만이요. 올려줘봐도 불만, 안 올리면 더 불만. 감사 없어, 감사 없어요. 우리가 정말 이미 하나님 주신 이 구원, 이미 하나님 주신 영생, 이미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 이걸 우리가 감사해야 돼.
아멘.
즐겨야 돼. 만족해야 돼. 그래야 오늘의 천국을 우리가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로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내세, 마지막 날 심판을 대비해 살아야 돼요. 우리가 지금 천국을 누리고 있으면서도 마지막 심판을 대비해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는 심판은 상급을 받는 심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즐겁게 기다려요. 즐겁게 기다려야 돼요. 요즘 이제 졸업 시즌이잖아요. 졸업 시즌이었고 우리 손녀는 보니까 지난 1월 6일 날 졸업하더라고요. 졸업식이 그냥 손녀가 뭐 우등상도 받고 뭐 봉사상도 받고 개근상도 받고 상을 3개나 받았다고 그래요. 상 받을 걸 생각하니까 그냥 졸업식이 기쁜 거예요. 그냥 막 기다린 거예요. 그런데 졸업식에 졸업 못하는 사람, 낙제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낙제하는 사람은 졸업식이 무슨 날이겠어? 초상날이요. 너무 속상한 거지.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의 경우는 심판날이 기쁨의 날이요. 상 받는 날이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악한 자들의 자녀의 경우는 불의 심판을 당하기 때문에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개인의 경우 죽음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경우는 빛의 나라로 가기 때문에 굉장히 기쁨으로 죽음을 맞아요. 감사함으로. 근데 불신자 경우는 죽음이 심판의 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워요.
성도의 경우는 죽을 때에 천사들이 영접에 가요. 그러니까 천사들이 와서, 빛의 천사들이 와서 영접하니까 얼마나 황홀한 가운데 기쁨으로 빛 가운데로 인도되니까 감사하겠어요. 찬양하며 죽음을 맞이하지요. 그런데 불신자 경우는 악마들이 와서 데려가거든. 그러니까 무서운 악마들이 데려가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 죽음 앞에 두렵고 떠는 거죠. 마지막 날 우리는 빛의 세계로 인도돼요. 거기서 상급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 빛의 자녀들은 빛의 자녀답게 장차 해와 같이 빛날 것이니까 여기 사는 동안에도 빛의 자녀답게 살아야 돼. 빛의 열매 맺어야 돼. 그래서 에베소 5장 8절 9절 보면 빛의 열매를 맺고 빛의 자녀답게 살아라 그래요. 빛의 열매를 맺고 빛의 자녀답게 살아라 그래요. 빛의 열매가 뭔가? 진선의요. 진선미가 아니고 진선의. 진리, 선하심, 의로움. 그러니까 진선미 생각하면 쉬워요. 의의 열매가 뭔가? 진선의. 미만 의로 고치면 돼. 진선의. 진실함과 선함과 의로움. 그 열매를 맺는데 빛의 자녀답게 살아라. 그리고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린 대로, 요즘 와서 늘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워킹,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걷는 이 워킹을 잘해야 돼요. 영광 가운데 나타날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걸어야 돼요. 살아야 돼요. 그러면 이 종말이, 말세와 내세가 우리에게 복음의 진리가 되는 거예요. 이 비밀을 따라 살 때에 그것이 바로 행복인 거예요. 기쁨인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귀한 복음의 이중적인, 이 종말의 이중적인 것을 잘 아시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장차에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대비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살아있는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종말의 이중성을 우리가 잘 알고 이 땅에서 현세 천국을 누림과 동시에 내세 천국을 대비할 수 있는, 그리고 빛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에덴 동산교회 천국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가정이, 우리가 일하고 있는 일터가 항상 천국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천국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신 것 감사옵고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